여러분, 지금은 월요일이고 어제 첫날 갔다 왔는데 어제 진짜 추웠어요. 진짜 집에 가고 싶었는데 일단 줄을 섰으니까 인형 사다가 얼어 뒤질 뻔했어요. 들어가니까 이 인형 주더라고요. 이거 귀여워요. 보통 라인프렌즈 하면 곰돌이 아니면은 토끼 아니면은 오리, 개구리는 처음 보거든요. 약간 얘 마이너죠? 귀여운 이 인형을 받았고 그리고 미니니 백참 이렇게! 아 진짜 마음 같아선 우선 뜯고 말할게요. 우선 뜯고. 우선 루루. <laughs> 이것도 못 버리겠다. <laughs> 진짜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눈을 지금 이렇게 만들어놨다는 게 이거 너무 귀여워. 가방을 한 개씩 메고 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코코아인가? 제가 까먹고 있었는데 이게 가방 안에 이런 게 있어. 기획력 뭐야? 많이 사랑하고 앞으로도 사랑할게. 우리 꽃길만 걷자 from 하루토. <laughs> 가방 벗으면 요런 느낌. 돼지 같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우피. 우피 근데 인기 왜 이렇게 많아요? 이거 정우톤으로 해볼게요. 항상 곁에 트레저가 있을 테니 화이팅! 항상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옆으로 누워있는 거, 박정우 어깨 넓어가지고 이거 안 될 텐데 이렇게 눕는 거. 이것도 잘... 아씨 뭐야. 살짝 전체적으로 뭔가 삐꾸 같은데 왜 이러지? 아예 좀 경락을 좀... 아유 더 점점 이상해지네. 어떻게 해야 되지? 경락 좀 시켜줘야겠다. 어떡해. 정기권이라도 끊어줘야 되나? 우선 뭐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어머 이게 뭐야? 바게트! 이게 바로 바게트. 이 안에 <laughs> 항상 곁에 트레저가 있을 테니 화이팅! 항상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From 정우. 귀여워 진짜. 뭐야 왜 이래? 양옆에 이래. 이거 백팩 끈 조절이 지금 이래요. 이거 어깨 불균형 오면 어떡해. 경락 끊어줬더니 어깨 불균형 왔다고 필라테스 끊어달라 그러면 어떡해. 귀여워가지고 우피 인기 많은 게 이해가 돼요. 미니니 말고 걍 우피는 살짝 못생긴... 아니야. 안 돼! 귀여워. 우피의 이름의 어원. 자, 보기 쉽게 좀 돌렸어요. 글씨는 잘 못 쓸 수도 있어요. 자, 우피. 우피가 무슨 뜻이냐? 왜 우피냐? 정우, 정우, 해피. 이런. 아니 이러니까 우피가 잘 팔리지. 정우 해피라는데 누가 안 사? 사야지. 저도 오늘부로 닉네임 바꾸겠습니다. 저도 건하 해피 해가지고 저도 오늘부터 닉네임 나피로 바꾸겠습니다. 우피도 너무 귀엽고 라오. <laughs> 라오가 윤재혁 위버스에 한번 올렸었잖아요. 그걸 보고 아 진짜 라오 미쳤다. 라오 진짜 귀엽다. 와 아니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라오가 옷이 벗겨지는 거예요? 아 꼬매져 있구나. 아 이 옷이 그래서 그런가? 라오 두상 나쁜 것 같지 않은데 빨간 망토에 가려져가지고 지금 이 두상이 잘 안 보이고 살짝 여기가 에뱅뱅 하거든요. 야, 이거 핏 약간 어벙벙 해가지고 이거 핀셋으로 싹 고정을 시켜야 될 것 같은데 근데도 귀엽다. 여전히 귀엽다. 그래도 귀엽다. 메시지 볼게요. 트레저메이커 사랑해. 내 손을 잡아. 나만 믿고 따라와. From 재혁. <laughs> 초콜릿 메고 다니는 거 너무 귀엽다. 그 와중에 다른 사람들은 다 백팩인데 윤재혁 혼자 크로스야. 혼자 크로스인 게 진짜 너무 귀엽다. 아, 지금 핏이 좀 애매하다. <coughs> 아우 인형들은 왜 이렇게 보통 다 먼지가 너무 심해가지고 이거 세탁 진짜 해야 되나? 어떡하지? 막 세탁하면 맨날 꾸정물 나오고 그래. 트루즈도 그러려나? 라우 살짝 아쉬운 점이 얘가 이 옷 같은 걸 입고 있잖아요? 근데 이 핏이 너무 어방방 해가지고 이 크로스백을 매는데 여기가 다 울어 지금. 여기가 지금 다 울어가지고 아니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지금 옆선이 여기 있잖아요. 옆선을 딱 맞추면 아 팔이 나와. 옆선을 맞출 수가 없. 뒤에가 엄청 남아. 이것 봐요. 이것 봐요. 뒤에가 엄청 남은데 가방은 또 매야 돼. 아 이거 어떡하지? 앞으로 매줘야 되나? 앞으로 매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뭔가 기타처럼 라오는 가방을 앞으로 매야 돼요. 뒤쪽 이 망토같이 살짝 이렇게 흩날리게.
이거 귀엽다. 이러니까 아, 이게 더 귀엽다. 가방을 앞쪽으로 매줘야겠다. 이렇게 오오오오 이렇게 먹을 수 있도록. 다음은 자, 다음 포동이. 아, 너무 귀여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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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지금 본인이 그린 이거 보이세요? 이거 <laughs> 진짜 돼지 같아. 다 먹는다는 게 너무 귀여워요. 가방도 도너츠. 항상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하트 쪽 하트. 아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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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웅. 학교 열심히 다녀라. 다음 대망의 히쿤. 전 아사히가 너무 좋아요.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From 아사히. 아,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엽다. 진짜. <coughs> 아기냐고, 진짜 아기냐고, 왜 턱받침을 하고 있냐고. 이 아기 로보트. 이거 젖병 맞나? 이거 젖병 맞아? 뭐지? 이거? 펜인가? 아, 모르겠다. 색연필인가? 가방 벗기니까 진짜 귀여워. 이거 근데 뭐지 이게? 펜인가? 이거 핑크색 젖병? 젖병? 메시지가 글씨도 잘 써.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너무 귀엽다. 진짜 너무 귀엽다. 진짜 너무 귀엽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왜 이 5명을 사왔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자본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제가 뭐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학교 다니고 공부하고 제가 직장인도 아니고 다 살 수가 없는 거야. 내가 마음 같아서는 진짜 10명 다 사가지고 집에 와서 둥가둥가 하면서 인형놀이 하고 싶은데 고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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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가지고 이렇게 산 거거든요. 제가 0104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가 포동이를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0104, 05 이 조합을 너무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사실 뭐 그렇게 큰 스토리는 멍청해 보여서 너무 귀엽다. 다 못 써. 쓰지도 못해. 그래도 우리 집에 온 기념으로 단체샷이라도 한번 세우면 이런 식으로. 뒷모습. 하나씩 뭐 메고 있는 거 진짜 귀엽다. 근데 진짜 조그매요. 진짜 조그만 게 내 주먹보다 작아. 다음은 이렇게 두 개 샀어요. 오, 닮았어! 포토카드 홀더인데 오, 진짜 귀여워. <laughs> 진짜 너무 귀여워. 안에 이것도 들어있어. 사실 제가 포카를 들고 다니진 않지만 이게 있으면 들고 다닐 것 같아서 이걸 하나 샀고, 그 다음에 우피. 아니 우피는 아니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아, 나 이거 그냥 타투하고 싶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이런 거 어때요? 저 이런 거 많이 하잖아, 이런 거. 아, 그래서 포카를 오호라 네일에서 나온 이 포카가 아사히께 너무 예뻐서 산 거였었는데, 아, 근데 박정우도 이거 예쁜데. 전 사실 이런 퓨어한 느낌을 좀 더 좋아하긴 해요. 뭔가 너무 막 아이돌, 아이돌. 그러니까 이게 잘 받는 사람도 있고 잘 안 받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이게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우선 후보를 조금 퓨어한 게 좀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기는 한. 미공포가 여기에 있었었던 거. 아, 맞아. 우선 아사히 거를, 어머, 나 그냥 아니 이거 나 틈에 맞아? 왜 이래? 아무래도 통모짜 핫도그, 아 모르겠다. 이 V, 아 모르겠다. 아, 사실 이 느낌이 뭔가 이런 느낌? 와, 쓸릴 뻔했어. 아니 왜 넣고 하는 거야? 아우, 진짜 빼고 하면 되는데 진짜. 하, 진짜 왜 이러는 걸까? 어? 나쁘지 않은 듯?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원래 이런 거 맞아요? 이렇게 울지? 원래 이렇게 막 울어요? 이거 원래 이런 건가? 원래 이렇게 우나? 짜증나. 헉! 어머! 어머! 의외로 이게 너무 예쁜, 의외로 이게 너무 귀엽고 잘 어울려가지고. 근데 뭐 귀엽긴 하다. 아, 그리고 그 계산대 앞에 가니까 젤펜을 1,000원에 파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격이면 4개를 살 수 있으니까 그럼 4개를 사야겠다 해가지고 젤펜을 이렇게 뜯진 않을게요. 지금 쓰고 있는 히쿤, 이게 쓰고 있는 게 있으니까 저는 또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이니까 펜을 쓸 일이 많기 때문에 여러 개를 샀습니다. 칠리, 본본, 루루, 라우 이렇게. 그리고 뭐 줄 섰거든요. 이거 그 라인프렌즈 토끼 무언가인 것 같은데 이게 뭘까? 뭐가 이게 묻어나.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분필이야 뭐야? 유리는 아니고 약간 도자기 같은 느낌? 아, 그리고 그 줄 서 있을 때 스티커, 메시지 카드 겸 포토카드, 이게 10명 중에 1명 랜덤이라는 거. 근데 딱 봤더니 콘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혼자 또 길거리에서 오버했다는. 너무 소중하고 너무 귀엽고 콘서트에서 해줬으면 하는 거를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근데 되게 비현실적이에요. 가끔 현실적인 것도 있는데 우선 전곡 이거 해주세요. 끼부리지 마. 저는 보고 싶거든요. 오렌지 리믹스 진짜 좋아해요. 진짜 오렌지 리믹스 너무 많이 들어서 멘트까지 다 줄줄 읊을 수 있어. 아이콘 선배님들의 Freedom 해줬으면 좋겠어요. 저 진짜 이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블랙핑크 선배님들의 Lovesick Boys로 바꿔서 브릿지 부분에 뭐 사랑은 sleeping은 어쩌고 fallin' 어쩌고 killin' 어쩌고 집에 가지마 무한 어쩌고 하잖아요. 무한 직진. 10명인데 시계바늘처럼 이렇게 뛰어나가는 거지. 현실성 없음 주의. 지금 살짝 큰일 난 게 새벽 1시 짐을 하나도 못 챙겼다. 유치야. 이거 덮고 자려고요.